자, 이 시간에는 제삼 부 한인 공산주의 운동의 역사적 의의 제삼 부 순서입니다. 민족 통일전선과 코민테른 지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선공산당은 천구백이십오 년 십일월 제일 차로 검거된 세칭 제일 차 조선공산당 사건으로부터 천구백이십팔 년 칠월 제사 차로 검거된 차금봉당을 마지막으로 그 명맥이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코민테른은 천구백이십팔 년 십이월 조선공산당 재건을 촉구하는 결정서를 발표하고 종래의 승인을 사실상 취소했기 때문입니다. 동결정서를 통상 코민테른의 십이월 테제라고 하는데, 동테제에 의한 재건 조선공산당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일오 해방에 이르기까지 결코 성취되지 못했던 겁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사월 조선공산당 결성 이래 천구백이십팔 년 십이월 코민테른의 재건 지령이 있기까지 조선공산당의 활동에 특기할 만한 것이 있다면 민족 문제를 어떻게 다루었는가의 고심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십이월 제이 차로 결성된 조선공산당의 책임비서는 강달영이었는데, 이 당의 정치 목표는 좌우연합의 단일적 국민당을 조직하고 그 속에서 공산당이 실권을 장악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강달영 당이 천도교 중진들과 접촉을 가진 것도 이러한 데 사상적 기초를 두고 있었던 겁니다. 이 당은 천구백이십육 년 육일공 만세를 통하여 삼일운동을 재건하려다가 거사 직전에 탈로되어 동년 유월에서 팔월 사이에 일망타진됨으로써 국민당 결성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 무렵 동경유학생단체인 일월의 간부들인 안광천, 하필원 등이 국내의 정우회에 가담하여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 일선언을 발표하고 한국의 사회주의 운동은 민족운동을 경시해서는 안되며 종래의 경제투쟁 형태를 정치투쟁 형태로 바꾸어야 한다는 소위 방향전환론을 내놓았습니다. 동선언의 사상적 본질은 당시 일본의 좌익사상계를 풍미했던 후쿠모토의 이론을 도입한 것으로서 곧 대중적, 의식적 정치투쟁으로 비약해야 한다는 이데올로기 책정 및 정책 수립 문제를 제기한 것이었습니다. 동선언을 일명 정우회 선언이라고도 합니다. 동선언은 민족, 공산 양진영의 협동을 추진시키는 사상적 자극으로 어, 발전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이월 민족계열의 이상재와, 이상재와 신사상운동계의 홍명희를 정부회장으로 하는 신간회가 창립되었는데 한국민족운동사상 획기적 민족협동전선이라고 할 것입니다. 신간회는 정우회 선언에 찬동한 각 파의 좌익단체들이 민족진영에 협동함으로써 성취된 것이기 때문에 정우회 선언은 신간회의 사상적 기초라고도 할 것입니다. 이 선언의 기초자인 일월회의 안광천과 하필호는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에 제삼 차로 결성된 조선공산당의 제이 대 책임비서와 고려공청회 책임비서로 각각 취임했기 때문에 신간회와의 관계는 무척 밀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양인의 지하 신분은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신간회에 대한 공산당의 작용을 아는 사람은 극히 적었습니다. 제삼 차로 조선공산당을 결성한 김철수는 당 책임비서를 합법적 인물인 안광천에게 넘겨주고 자신은 코민테른에 출두하여 제삼 차 조선공산당의 승인을 얻게 되는데, 이때에 코민테른이 조선공산당에 내려진 십일 개조 지령문은 사 개조에 걸쳐 민족 통일전선 조직과 운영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세밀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 조선운동은 민족혁명 단일선이 필요하다. 그 단일선 내에는 노동자, 지식계급, 소부르주아지, 일부 부르주아지까지 포함시켜야 한다. 이. 민족혁명전선은 현존하는 민족적 표현단체를 가지고 만들어야 한다. 공산주의자는 동단체를 서로 친근하게 하며 일정의 행동강령하에 투쟁하도록 해야 한다. 그것을 가지고 단일 국민당적 단체를 산출시켜야 한다. 삼. 조선의 현상에 있어서는 단일 민족당을 만든다고 할 때 단일 공산당도 있어야 한다. 사. 당에서 지도하는 방식은 조직적으로 지도할 것이 아니라 사상적으로 지도할 필요가 있다. 공산주의자들이 민족단체에 들어가서 활동할 때는 공산주의자임을 알게 하여서는 안 된다. 그래야 동단체 내에 있는 좌익세력인 노동자 농민을 토대로 하여 전체의 단체를 좌경화하지 않으면 안 된다. 투쟁은 민족혁명의 계급주의적 수행이어야 한다. 당에서 민족단체의 지도부를 점령하는 일 없이 사상적으로 지도함을 요한다. 그러나 일을 하기 위한 범위 내에서는 필요한 지위를 정해야 할 것이다.
이상 코민테른의 지령문이 말하고 있는 바와 같이 조선공산당원이 소속을 감추고 단일적 민족 통일전선에 들어가 사상적 감화를 통하여 동조직을 장악하려 했다는 것은 지금은 아무것도 비밀일 수가 없다. 없습니다. 이래서, 그래서 신간회의 회원 중에는 공산당원이 많이 있었습니다. 조선공산당의 견지에서 볼 때 신간회는 통일전선이었습니다. 단일 세력의 규합을 위한 통일전선 조직에 공산당원이 끼어들어야 한다는 것은 자명한 실천적 투쟁이었습니다. 아무튼 신간회 발족으로 사상운동계가 단일전선으로 정리되어 간 것은 사실이며, 그런 의미에서 한국민족운동은 전환기에 들어선 것입니다. 민족의 힘을 합하여 항일 정치투쟁을 전개하자는 슬로건은 좌익에서도 우익에서도 부인할 것이 못되었으므로 보편적 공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일제는 신간회 회원이 만일 급진적 항일 독립운동이라면 언제든지 해산시킬 용의를 가지고 임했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칠월부터 구월까지의 사상 문제에 관한 조선총독부 조사 통계를 보면 총 삼백 건 중 오십구 건이 신간회에 대한 사상사찰로, 사찰로 나타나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초부터 천구백이십구 년 전반기에 이르기까지 한국 내에서의 좌익계의 항일투쟁은 지하에서는 조선공산당 조직을 통하여, 지상에서는 신간회 운동을 통하여 합법, 비합적으로, 비합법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원래 신간회는 비계급적 조직체이지만 천구백이십팔 년 이월과 칠월에 있은 두 차례의 조선공산당 검거를 통하여 그중 사십 퍼센트의 피검거자가 신간회원이라는 사실이 드러나자 일제의 경계는 더욱 엄중해졌습니다. 특히 천구백이십구 년 유월 신간회 복대표 위원회의에서 선출된 중앙집행위원 중에는 홍명희, 김한, 정재달, 정종명, 이기석, 손영극, 이주연, 최규항, 고성창 등의 좌익계열이 들어있었고, 또 중앙검사위원으로도 최윤옥, 임종만, 이항발, 이시환 등의 좌익계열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일제의 눈에는 신간회 조직이 단순한 민족적 단일당으로서가 아니라 비합법 투쟁의 합법적 간판에 불과한 것으로 보이게 되었다. 그것은 조선공산당의 지하투쟁이 계급주의적 민족운동이라고 한다면 신간회 운동은 합법적 항일민족운동의 노색인 것으로 보여졌을 것입니다.
그래 조선공산당과 신간회는 어디선가 결절되어 있다는 데 일제의 눈이 집중되었습니다. 당초 일제가 신간회 창립을 허가한 것은 급격히 상승하는 좌익운동의 견제작용으로서 일정, 일정의 민족파 세력을 형성하려는 데 본심이 있었다고 할 것입니다. 즉 한국 내 민족운동이 계급주의적 항일운동으로 일원화되는 것을 막기 위하여 한국 내의 민족운동 자체를 분열시키는 것이 상책이라는 고등경찰 정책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래 천구백이십칠 년, 이십팔 년은 신간회 운동을 예의 감시하면서 전 동향을 파악하는 단계였고, 천구백이십구 년부터는 신간회 내의 비타협주의적 민족파 세력과 이와 결합관계에 있는 좌익 세력을 모두 몰아내고 가능하다면 개량주의적 자치운동파에 신간회를 넘겨주려고 음모한 것이 일제의 고등경찰 정책으로 보여집니다. 천구백삼십 년 십일월 김범로를 중앙집행위원장으로 하는 신간회의 신진영을, 신진영을 선출했는데, 이 집행위원회는 대체로 지방지회의 급진적 경향을 완화하려는 노력을 보였기 때문에 좌익 세력과의 알력이 표면화되어 갔습니다. 신간회의 불소한 지회를 장악하고 있는 좌익 측에서는 신간회의 사명과 역할이 이미 시대의 요구에 따라 서지 못하게 된 것이라 보고 해서, 해체론을 주장하게 되었는데, 천구백삼십 년 십이월 신간회 부산 지회 대회에서 신간회 해소를 주장하기를, 현재 신간회는 소부르주아적 정치운동의 집단으로서 하등의 적극적 투쟁이 없을 뿐 아니라 전민족적 총역량을 집중한 민족적 단일당이라는 미명 아래서 도리어 노동대중의 투쟁의욕을 말살시키는 폐해를 끼치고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 십이월 신간회 평양지회 대회에서는 신간회 해소운동 비판의 건을 상정했는데, 여기서도 신간회는 조직의 행동 강령을 내세우지 못하고 대중의 계급의식을 말살할 뿐 아니라 도리어 계급투쟁을 방해하는 피해가 있으며, 앞으로 신간회 운동을 새로운 운동 방향 방침에 의하여 개혁할 수도 없으니 해체함이 마땅하다는 주장을 다수결로 표결하고 말았습니다. 부산과 평양지회의 해산 해체 결의가 답지 않은 가운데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십오일 신간회 대회가 개최되었는데, 이 대회는 창립대 이래로 첫 번째 대회이자 마지막 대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대회의장, 서기장, 신임 중앙 간부를 미리 선출하고 의사진행에 들어간 좌익 다수파는 신간회 해산을 결의하여 간판을 내리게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이때의 좌익은 누구냐 하면은 조선공산당은 천구백이십팔 년 코민테른의 십이월 퇴제에 의하여 천구백이십구 년 유월 한으로 중앙조직이 자연 해체 상태에 들어갔기 때문에 계통적 조직으로서 조선공산당은 이미 존재하지 않게 되었고 각 파가 지하에 경쟁적 당 재건 공작에 들어갔습니다. 따라서 각지의 좌익 세력은 조직적 조선공산당원이 아니고 공산당을 재건하려는 시대의 좌익 사상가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의문은 왜 당시 좌익 세력이 신간회 해체론을 대두시켜 기습적으로 해체시키고 말았는가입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십일월 제육 회 코민테른 대회는 식민지 및 반식민지 제국에 있어서의 혁명운동에 관한 논강을 채택했는데 이 논강 속에 조선공산주의자들의 임무에 관한 부분이 들어있습니다. 예컨대 민족혁명단체의 활동을 종합통일하고 소부르주아지 민족개량주의자들의 불철저성과 동요성을 비판하여 항상 대중의 면전에서 그들의 가면을 벗기고 프롤레타리아트의 공산주의 지도하에 혁명적 분자들의 실제적 동맹을 조직하도록 힘쓰지 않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젊은 좌익 사상가들은 동논강의 도식적 해석에 빠져서 신간회를 깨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한국의 젊은 좌익 사상가들, 공산주의, 공산주의 분자들이 신간회를 해체시킨 이론적 근거는 더 직접적으로는 천구백삼십 년 구월에 발표된 프로핀테른 서기국의 한국의 혁명적 노동자 운동의, 운동의 임무에 관한 결의에 있었습니다. 동결의의 제이 항은 신간회도 역시 민족 개량주의적 단체이다고 규정했고, 제삼 항은 노동운동에 대한 일체의 야만적 테러, 노동자 운동의 내부의 자기의 지위를 강화하려고 하는 민족 개량주의적 부르주아지의 부단한 노력, 이 모든 것들은 한국에 있어서의 프롤레타리아트 계급투쟁이 민족해방투쟁의 극히 중요한 요인으로까지 발전했음을 증명하고 있다고 주장했으며, 제사 항은 소부르주아적 민족 개량주의적 지도자를 일제 경찰 지배에 완전히 굴복한 청산파적 합법주의 분자라는 의미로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미숙한 공산주의자들은 이 결의에 즉각적으로 흥분하여 민족 개량주의적 우익 합법으로 기울어진 신간회의 무용론을 내걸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한국의 젊은 주의자, 사상가, 즉 공산주의 분자들은 너무도 주체적 위치를 결하고 코민테른의 지침에 맹목적으로 따라한 잘못을 남겨놓았으며 일제 경찰의 신기에 맞서서 민족 통일전선을 끌고 나갈 기량과 현명한 지혜가 없었던 것을 스스로 폭로하고 말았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당 재건운동의 주류와 비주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당 재건운동의 내용과 국제 노선의 침투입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십이월 코민테른 집행위 정치서기국은 조선농민 및 노동자의 임무에 관한 테제를 채택했는데 이것을 보통 조선공산당의 재조직에 관한 결정서 또는 코민테른 십이월 테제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 테제는 조선공산당의 재조직 이유를 명백히 했는데 과거의 조선공산당원은 거의 지식계급과 학생뿐이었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조선공산당은 계급적 혁명당이 아니라 소부르주아 정당이었다고 지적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의 공산주의의 반영구적 위기를 낳게 했으므로 한국의 공산주의자들은 과거에 있어서의 조직상의 오류를 청산하고 코민테른 집행위가 제시한 신방침에 따라 조선공산당을 재조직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재조직 방침으로는 인테리 취중의 구식 조직 방법을 버리고 공장과 기업소 속으로 들어가서 공업 노동자를 우선적으로 당원으로 확보하고 이와 병행하여 빈농을 당원으로 확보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 조선공산당 재건 지령에 뒤이어 코민테른에서는 프로핀테른, 적색노조 인터내셔널으로 하여금 조선의 혁명적 노동조합 운동의 임무에 관한 결의를 채택해 하여 한국 내에 침투시켰는데 보통 구월 테제라고 불립니다. 이 결의는 한국의 혁명적 노동조합 운동의 임무를 팔 개조 십칠 항목으로 나누어서 일제 탄압하에 한국 노동운동의 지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동결의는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시작된 세계대공황과 한국 노동문제와의 관계를 고찰하고 핵심 분자들은 프로핀테른 노선에 무조건적으로 복종하는 좌익이 되어야 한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주목할 사실은 적색 노조와 적색 농조를 지하에 확보하고 이것을 거점으로 하여 합법, 비합법 결합투쟁을 벌이, 벌이라고 강조한 점에 있습니다. 따라서 동결의는 일본 자본주의를 반대하는 계급적 노동운동과 일제를 반대하는 민족적 혁명투쟁을 통하여 노동자 및 농민을 훈련하고 이들을 조직적 기반으로 하여 조선공산당을 새롭게 건설하려는 코민테른의 십이월 테제와 근본적으로는 내용을 같이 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다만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세계 경제공황이 터지자 이 공황이 일본 자본주의에도 반드시 심대한 타격을 주리라 내다보고 그 결과 일본 제국주의는 그의 주요 식민지인 한국에 대하여 공황의 부담을 뒤집어 씌우게 될 것을 내다보고 한국에서의 좌익투쟁을 선동했다는데 시간차적 보강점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로부터 일 년 후인 천구백삼십일 년 구월 일제의 만주 침공이 개시되었습니다. 이와 때를 같이하여 코민테른 산하 범태평양 노조 비서부는 조선에서의 범태평양 노동조합 비서부 지지자에 대한 비격을 발표했는데 이것을 보통 태노 시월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태노 시월 서신은 전년에 발표한 프로핀테른의 결의를 일제의 만주 침공이라는 신정세에 맞추어 실천하려는 지령문의 성격을 띠고 있다 할 것입니다. 동서신은 일제 만주 침공에 직면하여 한국의 노동계급으로 하여금 일제의 후방을 위협하도록 종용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한편 지하의 적색 노조와 지상의 노동조합을 결합하여 소위 민족 개량주의자들의 타협적 노동운동을 분쇄하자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당시의 신간회, 조선노동총동맹, 조선농민총동맹 등이 개량주의적 도구로 이용되지 못하도록 혁명적 좌익주의를 고취하는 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초부터 한국 내에 그토록 많은 적색노조, 적색농조가 생기게 된 것은 두말할 것도 없이 코민테른의 지침, 곧 국제노선에 의한 것입니다. 이에 있어서는 천구백이십오 년 사월 조선공산당 결성 이래 모스크바에 파견되어 당시에 동방노력자 공산대학에서 훈련을 받은 젊은 공산주의자들의 국내 침투와 많은 관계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국내당 재건운동의 주류와 박헌영에 관한 관계를 알아봅시다. 조선공산당 재건운동은 국내당을 재건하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조선공산당을 국외에 재건하는 운동은 근본적으로 부정되었습니다. 코민테른은 일국일당의 조직 원칙에 의하여 종래의 조선공산당의 해외 조직은 모두 해당 국가의 공산당 조직에 흡수시키고 국내에 조선공산당을 재건하기로 했기 때문에 종래 조선공산당 만주총국 또는 일본총국은 각각 해산 조치를 취한 후 그대로 현지에 남아있는 있던 당원들은 중국 공산당 조직과 또는 일본 공산당 조직에 들어가거나 스스로 자취를 감춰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대체로 정예분자들은 국내로 잠입하여 조선공산당 재건공작에 투신하게 됐는데 대부분이 검거되고 말았습니다. 특히 모스크바의 동방노력자 공산대학 출신자들이 국제 노선을 타고 국내로 잠입하여 당 재건 운동을 벌였으나 이들도 그때마다 일망타진되고 말았습니다. 물론 그들의 당 재건 투쟁은 필사적인 것이었으며 신기를 자랑하는 일제경찰도 그 추적에 무척 고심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무튼 삼십 년대에 있어서의 국내 당 재건 전선은 서로가 경쟁적으로 당 재건에 나섰다가 거의 모두가 검거되어 전향하고 탈락하는 바람에 괴멸 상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유독 박헌영을 지도자로 하는 서울 콤그룹이 최종적으로 남은 국내 당 재건 그룹이었으나 천구백사십 년 십이월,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십이월의 삼 차 검거로 인해 이것 또한 붕괴 상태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그룹에 속했던 당원들은 비전향의 순결을 지키느라 애쓴 흔적이 많이 있습니다. 박헌영은 피신하여 끝내 숨어있다가 팔 월 해방의 날에 광주 벽돌공장에서 김성삼이란 노동자 이름을 버리고 지상에 등장합니다. 박헌영이 팔 월 해방 후에 조선공산당 재건의 영도자로 추대된 역사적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자, 셋째로 소련파와 연안파는 근본적으로 비주류라는 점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조선공산당 재건시대에 국외에 있던 일군의 한인 공산주의자들은 만주에서 중공당의 만주 성위 산하 동북항일영군에 가담했다가 일제 관동군과 괴뢰 만주군의 소탕작전에 더는 견딜 수가 없어서 시베리아로 도주한 일파 및 중국 관내의 중공당, 중국 공산당 조직에 적을 두고 있던 각지의 한인 당원들이 연안에 집결하여 중국 공산당 비호하에 조선 독립동맹이란 정치 조직을 가졌던 일파로서 대표적인 세력이 되었던 겁니다. 팔 월 해방과 더불어 전자는 소련 점령군의 대열에 묻혀 들어왔고 후자는 개인 자격으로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전자는 소련 군복을 입고 들어왔다가 사복으로 갈아입고 소련 군정의 정, 차관 정치 요원들로 배치되었거나 소련 점령군의 현지 사령부 부사령관으로 배치되었습니다. 후자는 소련 점령군의 차별정책에 의하여 집단적으로 입국하지 못하고 개인 자격으로 입국하여 재결속하는 과정을 밟게 되었는데, 더러는 처음부터 공산당 조직에 가담했고 더러는 그들대로의 정치 결사인 신민당 조직에 전념하게 되었던 겁니다. 아무튼 이들 양파는 코민테른의 조선공산당 재건지령에 호응하여 당 재건투쟁에 나섰던 세력이 아니고 소련공산당과 중국 공산당원의 자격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조선공산당의 계보에 넣어서 논할 대상은 못됩니다. 따라서 이들은 조선공산당의 정통파 세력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팔 일오 해방 후에 전일적 조선공산당이 재건되었을 때 비진항 세력을 대표한 박헌영이 영도자가 된 것은 그가 국내에서 끝까지 조선공산당 재건을 위하여 투쟁한 정통파이기 때문입니다. 팔 월 해방 직후 서울의 박헌영을 지도자로 하는 통일재건 조선공산당이 수립되고 평양에 동당에 북조선 분국이 수립된 것은 그때로서는 소련 군정으로서도 어쩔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 김일성을 북조선 분국의 책임 비서로 앉힐 수밖에 없었는데 이 사실은 공산당의 조직 체계상 평양의 김일성이 서울의 박헌영에게 무조건 복종해야 하는 상하부 관계에 있게 됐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스탈린의 팽창주의는 일제 식민지 시대에 반제 민족 해방투쟁을 일관하여 온 박헌영을 소련 이익의 대변자로 내세우는데 많은 불편을 느꼈음인지 평양에 설치된 조선공산당 북조선 분국을 천구백사십육 년 사월 누구도 모르게 북조선 공산당으로 간판을 바꿔 달고 김일성을 제일 비서로 올려놓았던 겁니다. 그럼으로써 조선공산당의 김일성은 조선공산당의 전일성은 파괴되고 남북한의 일대일의 대등관계를 보여주는 남북 노동당 시대로 몰고 갔는데, 이 관계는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조선노동당으로서의 합당 조치에 의하여 박헌영을 김일성 밑에 가져다 놓는 역전극을 무대에 올려놓았습니다. 스탈린주의 한반도화를 위해서는 소련 군정 점령군의 소매깃에 묻어 들어온 김일성을 소련 이익의 대변자로 내세우는 수밖에 없었다 하여 박헌영에 의해서 상징되는 조선공산당의 전통을 말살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북조선 공산주의가 왜 저런 꼬라지로 타락했는가는 근본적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